자, 귀마 대 귀마네요. 귀마 쪽 찾기를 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진마가 나가고 일단은 면포를 해야죠. 그래서 이쪽 마가 나올지 설마 면포하진 않겠지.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장군을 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장군 쳐가지고, 아, 이러면 이제 이른바 동네 장기 포진인데, 자, 나가가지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올리는 게 그나마 제가 낫다고 했죠. 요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쓰는 건 절대 안 되고, 이 병을 이제 좌진병이거든요. 여기가 좌진병을 올리는 거나 아니면 중앙병을 좌로 쓰는 거, 둘 중에 하나가 가장 유력한 수인데 이것도 상당히 많이 두는 수죠. 자, 저는 그냥 국 내리고 차 올려서 공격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모아요? 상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제가 상 들어가는 거는 좀 더 복잡해가지고 더 간단하게, 더 이제 알기 쉽게 양차 합세가 더 쉽거든요. 근데 물론 이것도 잘 막아야지, 잘 막으면 막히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모은 수 때문에 좀 느슨하게 뒀어요, 상대가. 이러면은 양차 합세가 거의 통할 것 같습니다. 양차 합세를 막는 게 상당히 경우의 수가 축소가 돼요. 그 수를 모르면은 거의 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한두 수로 경우의 수가 좁혀지거든요. 자, 날라가면은 같이 날라오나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장군 나오죠. 이거 뭐 당한 거 아니에요? 자, 이거를, 그쵸, 이렇게, 아, 근데 여기를 때린다? 이거는 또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네요. 여기는 그냥 주고, 아, 여기 양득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귀마가 이렇게 나가서, 자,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항상 양차 합세 갈 때는 좌우 균형을 잘 살펴야 됩니다. 이런 게 되게 깐깐한 끈덕진 수거든요. 지금 문제는 여길 먹으면은 먹고 먹을 때 상으로 여길 때립니다. 그리고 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차가 여길 두 칸 들어서요. 이쪽이 훨씬 더 여기 먹는 것보다 여기 털리는 게 훨씬 아픕니다. 이건 이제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때릴 겁니다. 아마 때리고 양득이 되는데, 아, 더 이렇게 두네. 뭐 이렇게 둘 수가 있죠. 예. 이분이 잘 두는 게 뭐냐면은 여기는 그냥 가볍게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을 아주 뜯으려고 공격을 하는 건데 이런 게 훨씬 더 두는 입장에서는 까탈스러워요. 봅시다. 냉정하게 보면은 요렇게 먹는 게 낫나요? 왜냐면 상이 여기 타겟이 되니까. 아, 궁 틀었어요? 궁 틀었으면은, 아, 궁 튼 것보다 마가 나와서 한번 공격을 적극적으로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이제 달려가야죠. 자, 마가 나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 이분은 공격하는 척 하다가 수비로 돌아섰네. 그러면 저야 만족스럽죠. 여기서 일단 졸 하나를, 병 하나를 깔끔하게 먹었고 상이랑 졸이랑 바뀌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상 하나를 더 먹은 거죠. 이러면은 좀 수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이 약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상도 빨리 나가고 그렇게 둬도 되는데 수비를 하는 게 안정을 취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두면은 마 나와서 이쪽을 공격한다는 거죠. 궁이 이쪽으로 도는 게 좋죠. 여기를 공격하려는 거니까. 지금은 이거 양득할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때리려고 하는 거죠. 일단은 양포 분할도 하면서 중앙에 있는 기물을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때려도 때릴 수도 없어요. 바로 때리면은 뒤로 묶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되면은 이제 서로 안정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제가 여기를 먹은 것만큼 득이 됩니다. 좀 더 그 역습을 세게 했어야 돼요. 요거는 좀 약해요. 역습하는 게 역습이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예. <laughs> 여기를 밀려고 하나요? 한번 당겨줄까요? 아, 가운데를 아주 단단하게 모으네요. 밀겠다는 거네. 밀라고 하죠. 예. 자, 여기 걸렸죠. 걸렸으니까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자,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차가 이제 두 칸 빠져서 이쪽을 좀 궁 따라서 공격을 들어가면 좋겠는데 일단 나오진 못하죠. 산길이라서. 자, 상으로 먹고 점점 안정화가 돼가죠. 초의 형태가. 이러면 이제 뒤로 갈수록 한해서 둘 게 없어지는, 아, 여기 또 밀려고 하네. 요런 감각은 좋죠. 계속 여기서 싸움 붙이는 거.
자, 이 자리를 못 오니까 여기 갔다 이렇게 빠질게요. 아마 여기 또 밀 거예요. 예. 아, 밀고 밀고 여길 끼우나요? 끼우면은 할 때 여길 넘기면 양거리네. 일단 살 닫아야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살을 닫으면은 먹고 먹고 차가 이렇게 올라설 수도 있어요. 이분이 초반은 손해봤는데 역시 흐름 자체가 이쪽이 계속 공격권이 있죠. 초반에 발 빠르게 되면 거의 대부분 흐름이 이렇습니다. 예, 여기 또 자리 좋죠. 장기가 초반에는 득을 보는데 공격권이 넘어가요. 그래서 좀 안정을 취해야지 이제 나중에 중후반 넘어가면서 다시 이제 기회가 오거든요. 대차에도 좋죠. 대차에도 좋은데 뒷심이 좋아요. 역시나 6단이라서 예, 만만치가 않네. 아, 이거 왜 빠졌지? 이거 미는 수가 신경 써서 빠졌나? 자, 빠진 건 좀 실수 같죠? 빠진 건 좀 실수 같아요. 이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는 맞아요. 근데 이건 올리거나 당길 수가 없었거든요. 마가 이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올리면 때리고 그런 수단이 있었는데 이분은 마가 빠졌어요. 아, 또 이렇게 둬요? 야, 이분이 반발력이 아주 좋은데. 여기가 맞나? <laughs> 자, 명을 맞겠습니다. 아, 이것도 실수죠? 여기 가면은 그냥 포다리를 넘겨줬어요, 이분이. 아, 이거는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픈 수를 뒀네. 이거 어디 또 뜰 수 있으면 뜨면 좋은데, 아, 뜰 자리는 당장은 없네요. 아, 이러면 국 내려가나? 모르겠다. 갑시다. 준재님 덕분에 저희 채팅방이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네. 아, 옆으로 빠졌네. 아, 옆으로 빠진 수가 있구나. 응? 아, 이거 양거리요? 양거리가 됐었나요? 이거는 뭐 시원하게 먹죠? 어차피 얘도 거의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살을 올리나 설마? 아, 사 올려요? 이런 멋진 수가.
야, 아주 그냥 우주방어네. 자, 까작까작 올라가죠. 다 살리고 돌려내고 이분이. 근데 장기는 줄 거 주고 두는 게 오히려 속 편할 때도 있는데, 아무튼 근데 지금은 많이 기울었죠? 자, 올라가면은 옆으로 넘으면 죽으니까. 자, 하나씩 올라가죠. 장군 치나? 장군도 있긴 한데 장군 치고 먹고 얘가 죽으니까, 아, 나중에 진짜 장군 치겠네 이거. 나가 나가 다 나가자. 아니다, 여기가 좋다. 여기가 좋네. 먹으면 통이죠. 아, 이거 너무 또 쉽게 손이 나오죠. 예, 잘 뒀습니다. 자, 이거 초반 한번 복귀해 드릴게요. 이건 정말 좀 꿀팁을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일단은 변형 포진을 뒀죠. 이른바 동네 포진을 뒀는데, 자, 여기서 상이 나가서 응수타진을 빨리 해야죠. 이 좌진병을 올리느냐 아니면 합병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전략이 바뀌는데, 보통 프로기사분들은 10중 8구는 이제 상이 들어갑니다. 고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둬요. 이렇게 두고 뭐 한 칸이나 두 칸 올리면 여기를 때리고, 요런 변화가 가장 프로 대국이나 아마 고수들 사이에서는 흔한 변화인데, 오히려 6단이나 5단, 6단, 뭐 7단, 8단까지 양차 합세가 더 쉽게 오히려 공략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오히려 양차 합세가 더 쉽게 잘 먹힙니다. 양차 합세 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는 그냥 무조건 거의 먹죠? 쉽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이분처럼 이렇게 반발을 한단 말이죠. 예. 여기가 약점이 생겨요. 지금도 물론 먹을 수 있지만 한번 참았죠. 이쪽을 둘 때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쪽을 그냥 때립니다. 때리고, 아, 이거는 진짜 안 좋아요. 장기가. 여기를 먹은 거가 말짱 헛거예요. 뭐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하면 여기 그냥 떨어지고, 예. 똑같죠. 이러면 점수가 똑같아요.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공격한 효과가 떨어져요. 여기를 맞는 순간에 나오고 그러면은 어떻게 이쪽에서 지킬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이것도 먹을 수 있나? 근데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맞는다든지 하면은 여기도 너무 약해지고, 예, 안 좋죠. 상당히 약하죠, 이쪽이. 그래서 여기를 차라리 이런 건 안 먹는 만 못해요. 이렇게 두고, 예를 들어 상대가 공격을 이쪽에서 되게 심하게 한다. 그러면은 차라리 이 차라가 이를 빼야 됩니다. 여기를 집착하는 걸 버리고 여기가 수비가 안 된다고 보면은 여기를 먹으면은 이렇게 나오고 나중에 이제 두 칸 들어서고 뭐 여기를 때리고 뭐 여기가 수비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반대쪽으로 먹었죠. 만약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는 게 그나마 나아요. 나와서 공격하는 게. 그럼 이렇게 전 지켜주려고 했거든요. 아무튼 이쪽을 잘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먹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천천히 먹더라도 방어하는 게 먼저예요. 근데 이분은 공격하는 척만 하다가 바로 수비로 돌아섰죠. 이러면은 여기 양득을 그냥 보장이 되기 때문에 되고 한 타이밍 초에서 안정을 취할 기회가 오기 때문에 이거는 초가 너무 좋죠. 예, 기물상으로도 앞서가고. 네, 좀 변화수가 많아요. 이게 지키는 수도 많고 한에서도 좀 더 강력하게 공격하는 수도 있고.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